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세계 1위인데 반토막난 이 기업 6월 주도주 됩니다. 현재 세계 1위를 할 수 있을 만한 기업인데 현재 반토막난 상태입니다. 어떤 기업인지 6월에 어떻게 주도주가 될 수 있을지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구독자 10만 명을 코앞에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10만 명 구독자 기원 이벤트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HBM, AI 반도체, XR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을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입니다. 세계 1위인데 반토막난 이 기업 6월 주도주 됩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최근에 온디바이스 AI 경쟁이 상당히 뚜렷해지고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온디바이스 AI고요. 새롭게 발표될 아이폰 16에 애플의 생성형 AI 기술이 대거 적용될 것으로 보이면서 글로벌 AI 스마트폰 선점 경쟁이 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아이폰이 AI로 참여하지 않다가 이번에 AI를 넣는다고 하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온디바이스 AI로 집중되고 있다는 뜻이죠. 갤럭시 S24를 출시하며 AI 스마트폰 시대 포문을 열었고, 이후 샤오미, 화웨이 등도 AI 스마트폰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이 스마트폰을 만드는 기업들이 이 AI를 탑재해서 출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2027년 AI 스마트폰 출고량이 5억 2200만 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AI 스마트폰은 주요 성장 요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게 온디바이스 AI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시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이폰 16 시리즈의 최신 아이폰 운영체제 iOS 18에 AI 기능을 대거 투입해 인식 전환을 꾀할 것이다 라고 하고요. 그래서 아이폰 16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는 스마트폰에 AI 기능이 없는 스마트폰은 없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아니, 그럼 on-device AI는 스마트폰이 전부인가요? 그렇지가 않죠. 아시겠지만 PC에도 이제는 on-device AI가 거의 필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on-device AI 기능을 탑재한 갤럭시북 4 엣지를 6월 18일에 출시를 하게 됐고요. 갤럭시북 4 엣지와 갤럭시 스마트폰을 Link to Window로 연결하면 갤럭시 AI의 기능을 이번 북 엣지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 코파일럿 플러스 PC 갤럭시북 4 엣지에 탑재된 리콜 기능도 소개했습니다. 이 리콜은 뭐냐면 이 코파일럿 플러스 PC 기능이 있으면 전부 다 가능한 기능인데요. 사용자가 과거의 특정 시점에 어떤 작업을 했는지 자연어로 쉽게 검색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고요. 내가 3일 전에 언제 몇 시에 뭐 했었지라고 물어보면은 이런 작업을 했었습니다라고 보여주는 거죠. 그게 바로 리콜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원조가 누구겠습니까? 당연히 코파일럿 플러스 PC니까 마이크로소프트겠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당연히 AI 이 PC를 공개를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연례 개발자 회의 빌드 2024를 하루 앞두고 AI PC 신제품인 코파일럿 플러스 PC를 공개했습니다. 얘네가 원조입니다. 그럼 얘네들도 리콜 기능이 당연히 되겠죠. 최대 45조의 속도로 연산이 가능한 고성능 NPU인 퀄컴의 스냅드래곤 X 엘리트 X 플러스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는 PC고요. 그러다 보니까 코파일럿 플러스 PC를 좀 빠르게 어떻게 보면은 돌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신제품 라인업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노트북 서피스 랩톱과 서피스 프로 태블릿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AI가 진행이 된다는 뜻이고요. 재생되는 모든 오디오에 대한 40개 언어 번역도 가능해졌습니다. 사실 언어 번역이 과거에는 뭐 4개, 5개, 6개 정도였는데 이제는 40개도 가능하더라. 그 정도로 기능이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반기는 아마 on-device AI에 대한 이슈 기대감이 커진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한다면 바로 AI를 구동하는 데 들어가는 이 전력을 효율적으로 분배하는 전력 반도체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사실상 우리가 on-device AI라든가 아니면은 AI PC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AI를 사용할 때 정말 많은 전력이 들어가고 그 전력을 효율적으로 분배를 해야 배터리가 빨리 단다라든가 발열을 잡을 수 있다라든가 여러 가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력 반도체가 너무나도 중요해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국내에서도 현대차, 삼성전자, DB하이텍 등이 전력 반도체 사업에 나서겠다라고 선언했으나 전력 반도체는 한국이 선진국을 쫓아가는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막 넘어서려고 노력하고 있는 분야가 전력 반도체라는 거죠. 전력 반도체가 뭐냐? 전자제품의 전력을 제어하는 역할을 하며 직류와 교류를 전환하는 등 전력 효율을 높이는 데 필수 부품입니다. 그러니까 발열이라든가 아니면은 전력을 너무 과소비하지 않게 필요한 곳에 적정한 전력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전력 반도체다라는 거죠. 대규모 AI 모델을 운영하기 위한 대형 데이터 센터와 탄소 배출 절감을 위한 전기차, 태양전지 보급이 증가하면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사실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뭐 태양열로 전기를 만들었을 때 이 전기는 고전압 전기입니다. 그럼 이 고전압 전기를 가정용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럼 이 가정용으로 바꾸는데 뭐가 들어가냐면 인버터가 들어갑니다. 그 인버터의 중요한 부품 중 하나가 전력 반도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또는 AI 운용을 위한 부분에서 전력 반도체가 필수적으로 무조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전력 반도체도 뭐 종류가 있습니다. 내구성과 전력 효율이 우수한 뭐 질화갈륨, 그래서 이걸 우리는 GaN이라고 부르고요. 실리콘 카바이드, 그래서 SiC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GaN 전력 반도체, SiC 전력 반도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딘가에서 분명 들어봤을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전력 반도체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국가에서도 이거 국가 전략 기술로 넣어주자, 세액공제 해주자, 이거 개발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정부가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산업 투자를 촉진하기 위해 전력관리 반도체 PMIC, 전력 반도체라 하고요. 국가 전략 기술에 포함시켜 세제 혜택을 강화하자라고 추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포함되질 않았는데 포함시키자라는 거죠. 그럼 지금 완전히 뭐 포함이 아예 안 돼 있는 건가요? 또 그건 아닙니다.
PMIC 가운데 차량용 디스플레이 반도체만 국가전략기술로 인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용 디스플레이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닌 PMIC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술 개발 투자분에 대해 현재 30에서 50% 세액공제가 들어가고 있는데 PMIC 적용 분야를 자동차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확대를 해서 국가전략기술에 포함시키는 방안을 놓고 전문가 위원회를 개최해 지원 수준을 논의한다라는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넓히자. 지금 AI 시대인데 이거 가지고 되겠어? 한국반도체 산업협회는 기재부에 국가전략기술 세액공제 대상을 차량용 PMIC 이외 분야로 확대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몇 개 더 넣어주세요. 왜? 우리 시대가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coughs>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사실상 어떤 전력 반도체를 넣어달라는 거냐? 종류가 여러 개 있고 그 다음에 뭐 차량용이 있고 뭐 이거저거 있는 것 같은데 사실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바로 이겁니다. 전력 반도체의 종류입니다. SiC, 아까 silicon carbide, 기술의 난이도가 높은 반면에 고열과 고전압에서 견딜 수 있다더라. 그래서 전기차에 사용되는 데 있어 적합합니다. 그러니까 초대형 전지라든가 대규모에 적합한 게 SiC, 말 그대로 silicon carbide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뒤에 아까 나왔던 게 GaN이죠. 동작 속도가 높다라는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교류 직류 컨버터 등에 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동작 속도가 빠르다라는 거죠. 당연히 빠른 대신에 초대형의 이런 뭐 전력은 감당이 힘들겠죠. 그러다 보니까 SiC와 성능은 유사하나 저렴한 기판에서 만들 수 있어 비용 절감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럼 좀 싸다라는 거죠. 싸다라는 건 뭐예요? 엄청 비싸지 않은 제품에 넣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GaN은 우주항공, 통신 장비 등에 많이 사용되며 PC나 데이터 센터 서버 그리고 on-device AI에 적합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전력 반도체에 관심을 가지고 전력 반도체가 앞으로 AI 성장, on-device AI 성장의 수혜를 받는다고 했을 때 우리는 어떤 전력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되나요? 아까 국가전략기술에 추가하겠다라는 게 뭡니까? 아까 차량용은 이미 들어가 있다고 했죠. 그럼 SiC가 아닙니다. 뭡니까? 바로 GaN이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구간은 어디냐면 바로 GaN 전력 반도체 관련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GaN 전력 반도체가 꽤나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좀 정리해드린다고 한다면 바로 RFHIC라고 말씀드리겠고요. RFHIC가 질화갈륨, 이게 GaN이에요. 질화갈륨 반도체 사업 확대를 위해 스웨덴의 질화갈륨 반도체 에피웨이퍼 개발업체인 스위겐의 전략적 지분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스위겐은 RF 및 전력 반도체에서 최고의 성능을 갖는 6인치 질화갈륨 반도체 에피웨이퍼를 개발하고 제조하는 기업이고요. 그러니까 GaN 전용 기업인 거죠. RFHIC의 질화갈륨 웨이퍼 수급처 다변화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회사 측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RFHIC 관계자는 이번 전략적 지분 투자를 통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GaN 반도체 수요에 적극 대응하겠다라고 얘기했고요. 이미 뭐 해외 기업에 지분 투자까지 하고 있는 기업이 RFHIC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전력 반도체 하면은 아까 온디바이스 A 관련된 기업이랑 좀 연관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얘네들이 그냥 혼자서 한다고 해서 그게 뭐 도움 됩니까? 아무도 못 알아주면 어떡합니까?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 RFHIC는 누구랑 같이 사업하니? 이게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확인해 봤습니다. 그래서 RFHIC에 대한 주가가 상당히 긍정적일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미국 통신시장 동향, 삼성전자 통신장비 매출 전망을 감안하면 내년까지 RFHIC의 뚜렷한 실적 호전 양상이 이어질 전망이고요. 여기 나오죠. 누구? 삼성전자라는 말이 나오고, 아니 삼성전자랑 무슨 관계인데 RFHIC가 삼성전자의 주요 파트너사로 알려진 만큼 삼성전자의 6G 시장 전략이 본격화되면서 기대가 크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RFHIC는 삼성전자의 주요 파트너사구나. 그래서 삼성전자 전력 반도체가 필요할 때 RFHIC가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감을 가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파는데 주요 제품은 GaN 트랜지스터, 전력 반도체 안에 들어가는 게 트랜지스터입니다. GaN 전력 증폭기가 있으며 이 회사 전체 매출의 90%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GaN 전력 반도체 성장에 따른 수혜를 받을 기업이 RFHIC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삼성전자의 수혜를 받으면서 GaN 전력 반도체 on-device AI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기업이구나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은 뭐 반토막이 났나요? 주가가 정말 많이 빠졌죠. 따지고 보면은 48,000원에서 16,000원까지 반토막이 더 났습니다. 정말 많이 빠졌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온디바이스 AI 전력 반도체 수혜에 따라 이제 거래대금이 최근에 좀 많이 나왔습니다. 왜냐면 거래량이 과거에 나온 2018년, 19년, 20년에 나온 이 거래대금 대비해서는 크지 않지만 중간중간에 나온 이 작은 거래대금 중에서도 최근 거의 탑급에 드는 거래대금이 최근에 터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슈까지 있는 부분이고 AI 기대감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 우리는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구간이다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RFHIC에 대해서 지금 거래대금이 터지고 눌림목이 나와주는 부분에서 관심을 가질 만하다. on-device AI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아마 전력 반도체에 대한 이슈나 관심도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일단 방금 전에 얘기했었던 국가 전략 기술로 포함되는 순간 사실 대한민국에서 밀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이 충분히 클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리를 한번 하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함께 있는 RFHIC 우리가 관심을 갖는 걸로 하고요. 실질적으로 GaN 전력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다. 매출의 90%가 GaN 전력반도체 관련된 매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삼성전자 RFHIC 관련된 기업 우리가 관심 갖겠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아까 10만 명 구독자 기원 이벤트로 HBM, 그 다음에 AI 반도체 XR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무료로 설치하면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전혀 적을 필요가 없고요. 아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무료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전화번호 같은 거는 전혀 적을 필요가 없다. 무료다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혹시 HBM, AI 반도체, XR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하시는 분들은 당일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10만 명 구독자 기원하면서 자료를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저희가 HBM, AI 반도체, XR, 온디바이스 AI, 로봇 AI 반도체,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까지 100% 무료로 이 모든 자료집 나눠드리니까요. 믿져야 본전입니다. 무료로 모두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5월 31일, 30일, 29일, 28일, 27일, 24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매일 장전에 정리해드리니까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관련주가 있었는지 정리해드리죠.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100% 무료로 운영할 겁니다. 무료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꼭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10만 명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딴 거 안 바라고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